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홈택스에서 자료 수집하는 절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거래처에서 자료 수집은 꼼꼼하게 수집 다 하셨으면은 이제 홈택스에서 어떻게 홈택스 통해서 어떻게 수집할 것인지, 사실 홈택스에서 자료 수집하는 것은 비교적 그래도 우리가 직접 하는 거니까 누구 통하지 않으니까 간단히 할 수 있죠. 근데 홈택스 자료 수집을 위해서 우리가 홈택스에서 로그인에 들어가서 이 수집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그 간편조회를 통해서 홈택스에서 간편조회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뭐 홈택스 간편조회 설정에 해놓은 이유가 우리가 홈택스의 자료를 얻기가 뭐 어려워서 그런 게 아니라, 사실 홈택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홈택스 한번 로그인 하려면 패스워드를 뭐 3번이나 걸쳐야 돼요. 그러니까 처음에 부서 사용자 아이디 패스워드, 그 다음에 공인인증서 패스워드, 그 다음에 또 세무대리인 패스워드, 이렇게 3번에 걸쳐서 로그인에 들어가는데, 이게 또 하루 종일 켜 있느냐, 그게 아니라 좀 더 좀 작업을 좀 안 하면 금방 30분 단위인가요? 뭐 아무튼 금방 이게 작업을 안 하면 금방 로그아웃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디 하나 조회하고 난 다음에 또 하나 조회하려면 또 로그인해야 되고, 또 하나 조회하려면 또 로그인해야 되고, 그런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서 홈택스 간편조회 메뉴를 만든 거예요. 이것도 역시 이 세무사님들 혹은 세무사무실에 있는 우리 직원분들이 다 요청해서 만든 거예요. 이 세무사의 홈페이지 가면은 별도로 세무사랑Pro 게시판이 있어요. 거기다가 아, 이러이러한 것 좀 계산해 주세요, 이런 것 좀 넣어주세요 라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훨씬 더 신고가 수월할 것 같아요 라고 건의해 주시면, 그걸 가지고 사실은 그것만 보고 이 세무사회에서 위원회에서 그걸 검토해 가지고 그 내역을 반영할지 말지, 그리고 이 내용은 이미 있는 것인지 혹은 이 내역은 새로 하면 좋을 것인지를 결정해서 답변을 일일이 다 달아드려요. 그리고 야, 그 내용 참 좋습니다 해서 선택되면은 이렇게 전부 다 반영을 해드려요. 다만 근데 그 시간이 짧은 것은 바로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해드리고, 혹은 그 메뉴를 실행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절차를 거치려면은 시간이 많이 걸린다 라고 한다면 시간이 좀 걸려서 혹은 여러 가지 걸 다 합쳐가지고 해서 업로드 시켜드리고 하니까, 요청하시면 언젠가는 그게 없는 내용이라면, 사실 근데 그 요청하신 내용의 반절 이상은 기존에 내용이 있는데 못 찾아서 하는 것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부끄럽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뭐가 필요하다고 하면은 올려주세요. 올려주시면 그 내용을 반영해 가지고 여기 홈택스에, 홈택스가 아니라 참 이 프로그램 세무사랑 프로에다가 내용을 실어드립니다. 왜? 세무사랑 프로는 이 세무사의 소유이기 때문에 세무사회에서 세무사 회원들 및 회원 사무소에 있는 분들이 필요하다고 하면은 다 만들어 드려요. 그러려고 세무사회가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사용하시면 되고, 이 대표적인 예가 최근에 온라인 매출, 요즘 온라인 매출이 폭발적으로 증가했는데 이 매출 누락해가지고, 왜냐면 본인도 거기가 이 사이트가 매출하는지 잘 모르는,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갑자기 막 일이 막 갑자기 늘어나니까 저희 거래처 중에 사장님도 정말로 자는 시간 빼고는 정신이 없대요. 왜 막 매일매일 만드는 것도 힘든데 만들고 나면은 배달해야 되고 배달하고 하니까 너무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매출력 누락할 수 있단 말이죠. 근데 그러려면은 그게 기억으로는 한계가 있거든요. 아예 시스템적으로 해서 입력을 해가지고 조회할 수 있으면 훨씬 편하니까 그걸 요청해서 다 만들어 드린 거니까 그렇게 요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잠깐 그 여담이었고, 자, 이렇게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도 홈택스 내역을 조회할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이제 이런 세무대리 업무를 수행하려면은 홈택스에 수임 동의를 먼저, 수임 등록을 먼저 해야 돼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세무대리 계약을 하게 되면은 세무대리 계약을 한 것에 대한 등록을 해줘야지 우리가 자료를 조회할 수 있어요. 아무 자료나 보여주게 되면은 우리가 뭐 사업자 등록번호만 치면은 뭐 다 자료를 조회할 수 있으면 안 되겠죠. 무서운 일이 벌어질 수 있으니까. 물론 당연히 우리가 어떻게 여기 세무대리에 있는 기장대리에서 등록을 해서 회사 등록을 해두고, 그래도 등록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거래처 상대방이 거기다 수임 동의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뭐 정보 제공 동의를 선택해가지고 뭐 해당 사업장만 할 것인지 혹은 뭐 타사업장 포함돼서 할 것인지, 그래서 뭐 개인 사업자는 해당 사업장만 해당되는 거. 왜냐하면 개인 사업자, 법인 사업자는 법인은 법인 실체에 따라 하는 거니까 법인은 그밖에 없어요. 뭐 법인이라는 것은 뭐 법인세에 관련된 거니까 해당 사업장 외에는 없어요. 근데 법인이 아닌 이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타 소득이나 아니면 사업을 여러 개 할 수 있고 내가 뭐 다른 거에서 그럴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해당 사업장만 조회하게 할 것인가 아니면 전체적 내역을 다 조회하게 할 것인가 범위를 정해서 승인을 해주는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등록을 해가지고 우리가 해당 사업장이 개인 사업자니까 개인 사업자에서 해서 등록해 놓으면은 어떻게 한다? 거래처가 홈택스에서 조회 발급 세무대리에 통해서 수임 동의를 해주면은 우리가 그때부터 거래처의 내역을, 거래처의 뭐 세금계산서 내역, 현금영수증 내역, 그 다음에 카드 발급 내역, 그 다음에 카드 뭐 사업용 신용카드 사용 내역 이런 것들을 조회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내역도 역시 우리가 그 스크래핑 기술을 접목해서 원클릭 텍스에서 내역을 가져올 수 있다. 원클릭 텍스는 어디 있어요? 회계관리, 데이터 연동 관리 기타에서 원클릭 텍스에서 OCT가 원클릭 텍스예요. 그래서 내역을 회사 스크래핑 회사 설정에서 한번 들어가서 한번 일단 봐볼까요? 그래서 보시면 이게 등록된, 우리가 일단은 등록된 회사에 대해서 스크래핑 회사 설정을 먼저 해줘야 돼요. 딱 들어가서 예, 회사를 이렇게 내역을 해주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인증서를 등록해주고, 지금 제일 위에 있는 거 하나 그냥 예시를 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동의를 어디로 받았냐, 서면으로 받았냐, 예, 사용 여부 여, 그래서 내역을 체크해주고, 세무대리인 부서 사용자 아이디 비밀번호 해가지고 로그인 되는지 체크 한번 해보시고, 왜냐면 나중에 잘못 로그인 하면은 비밀번호 5번 틀리면은 다시 만들어야 되니까, 다시 해야 되니까, 예, 체크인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 같은 경우에 사업용 신용카드, 복지카드 현금 영수증 내역은 이건 이제 우리의 아이디 패스워드가 아니라 우리의 거래처 회사마다마다 여기 아이디 패스워드가 달라요. 그러니까 받아서 이것도 역시 동의 여부, 사용 여부를 체크해서 해주시고, 그리고 매출을 신용카드 매출이 있다 라고 한다면 신용카드 매출 여신금융협회에다가 내역을 받을 수 있도록 기간별 매입 내역을 아이디 패스워드 해두면 훨씬 더 수월하게 일을 진행할 수 있겠죠. 해서 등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또 이거 외에 그렇죠, 홈택스에 있는 내역 외에 여기 신용카드나 여기 그 법인 통장 내역, 그 회사 통장 내역을 등록해 두시면 우리가 굳이 회사를 괴롭혀서 카드 내역 다 달라, 뭐 그다음에 뭐 은행 뭐 내역을 달라 안 해도 돼요. 물론 근데 이 은행 내역을 받는 이유는 거기에다가 어디다 사용했는지, 이거는 뭐 어디서 돈 들은 내역인지 설명이 필요하니까 엑셀 자료 받는 거예요. 근데 단지 그냥 통장 내역만 필요하면은 여기서 바로 우리가 자료를 직접 가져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기 마지막 탭에 온라인 전자상거래 내역을 전자상거래 회사별로 해가지고 뭐 여기 뭐 예를 들어서 뭐 11번가다. 그럼 11번가의 아이디, 비밀번호, 그 다음에 그렇죠. 우리가 11번가를 어디서 등록했는지 등록해놓고 동의 사용 여부 해놓으면은 나중에 온라인 전자상거래 내역도 끌어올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 일단은 전체적으로 스크래핑 회사 설정에다가 등록을 다 해두는 거예요. 그렇죠. 홈택스 내역, 계좌 카드 내역, 온라인 전자상거래 내역을 등록해둔 다음에 이 등록 사용한 걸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스케줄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내가 그때그때 이 필요할 때만 할 거야 라고 한다면 그렇다면은 우리가 뭐 스케줄 설정할 필요 없이, 잠깐만요. 설정할 필요 없이 그때 그때 필요한 이게 뭐 전자세금계산서는 국세청 전자세금계산서에서, 사업용 신용카드는 사업용 신용카드에서 불러오면 돼요. 그때 그때 불러오면 돼요. 하지만 여기에 있는 이 스크래핑에서 스케줄 설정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굳이 매번 할 때마다 불러오지 않아도 가서 시간이 되면 얘가 자동으로 불러올 수 있도록 스케줄 설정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보시면 이렇게. 자, 우리는 스케줄 설정을 통해서 자동으로 스크래핑을 해오고 싶어요 라고 한다면 어떻게, 단위는 매주 언제, 매주 내가 금요일 날 퇴근하고 난 다음에 나는 일주일 거를 단위로 해서 다음 주 월화에 일을 처리할 거야 라고 한다면 월요일 날, 아니면 매주 월요일 날 아니라 나 월수금으로 단위를 할 거야. 아니면 일요일 금요일 날 수집했으니까 수요일과 금요일만 할 거야. 이런 식으로. 아, 아니야. 그 회사가 혹시 토요일 날 근무하면서 발행할 수 있으니까 나는 일요일 날 할 거야. 근데 일요일 날 해두면은 컴퓨터가 금요일 퇴근한 다음에 토요일, 일요일까지 켜 있어야 되니까 일요일 날 내가 나와서 일하는 경우가 아니면은 <laughs> 가급적이면 이제 퇴근하고 얼마 안 됐을 때 하는 게 컴퓨터 계속 안 켜 있게 낫겠죠. 왜냐하면 컴퓨터 계속 켜 있으면은 그냥 뭐 컴퓨터 켜 있는 뭐 전기료 이런 것도 문제일 수 있겠지만 뭐 그게 많아봤자 얼마 많겠습니까만 해킹, 컴퓨터 켜 있으면 해킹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해킹의 요청이 위험이 있으니까 켜놓지 않고 미리 퇴근할 때 언제 자기 선택해가지고 아, 나는 월요일 날 뭐 할 거야 라고 한다면 뭐 금요일 날 퇴근하면서, 뭐 화요일 할 거야 하면 월요일 날 퇴근하면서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둘 수 있어요. 매주만 되느냐? 그렇지 않아요. 매일 할 수도 있어요. 매일매일 나는 월화수목 금토일 가리지 않고 매일매일 할 거야 라고 한다면 퇴근하기 전에 컴퓨터만 안 꺼놓고 하면 돼요. 그래서 매일 한다 그러니까 이제 뭐 토요일 날 일요일까지 되는데 매일 말고 그냥 매주로 해서 차라리 토요일 빼고 그냥 월, 화, 수, 목, 금 해도 상관없죠. 아니면 이 금요일 날은 굳이 할 필요 없으면 금요일 날까지 작업할 거면 월, 화, 수, 목 해도 되고, 아니면 금요일 날 발행한 거 내역, 주말 거 내역 하려면은 금까지 해서 하던가 해서 해놓고 퇴근하면은 되겠죠. 할 때 언제 할 거야? 그래서 일자 중에 난 매주 월요일 날 할 거야. 그러면 언제 할 거야? 하면 할 때 시간별로 이제 예시를 해서 뭐 나 퇴근한 다음에 스크래핑할 이건 이제 일자, 이건 날짜예요, 날짜 참. 이래 월에 한 번. 이게 이제 매월 단위로 할 때는 이게 필요한 거죠. 매월 단위로 할 때 월에 나는 월에 한 번 할 거야 라고 한다면 월 중에서 그달 중에 며칠 날 할 거야 라는 걸 선택해 줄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매일, 매주, 매월별로 해가지고 스케줄 설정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제 퇴근 시간 이후인 뭐 예를 들어서 뭐 이 19시에 스크래핑 할 거야 라고 해서 스크래핑 작업 후 시스템 종료해가지고 업무 가급적이면 업무 가능 시간 외에 보통 이제 물론 이제 늦게 퇴근하는, 늦게 출근하고 늦게 퇴근하는 회사도 한 7시쯤 퇴근하니까 이거 7시 이후에 설정해 가지고 해놓으면은 컴퓨터만 켜놓고 하면은 자기가 스크래핑 자료 스크래핑 해오고 그 다음에 자기가 알아서 시스템 이게 체크만 해놓으면 스케줄 스크래핑 작업 후 시스템 종료하면은 자기가 알아서 컴퓨터까지 꺼져요. 해가지고 해놓으니까 훨씬 더 편리하게 업무를 수행할 수 있겠죠. 이것도 사실은 이것도 뭐 되게 빠릅니다만 스크래핑 해오는데 시간이 또 뭐 1, 2분씩 delay 돼요. 그럼 그거 참고 있기 힘들면은 이렇게 해놓으라는 거예요. 해놓으면 이제 그때그때 업무 처리가 가능하다라고 해서 내역 설명해 드린 겁니다. 자, 나는 근데 그게 아니라 난 실시간으로 그냥 아유 내가 필요할 때만 하지 뭐 그 언제 그거 하겠어. 나는 실시간으로 스크래핑 할 거야 라고 한다면 여기 아래에 있는 스크래핑 내역 조회에 가서 내역 조회하는 란에서 두 번째요. 란에서 나는 이 회사 나는 그 설정해갖고 못하겠어. 아우 그거 언제 답답하게 뭐 해놓고 가고 그래. 나 그냥 일하기 전에 그냥 바로 할래. 뭐 출근하자마자 나 할 거야. 그러면은 켜놓고 뭐 서버 켜진 다음에 그 다음에 실시간 스크래핑해서 하셨으면 해서 이렇게 불러오면 돼요. 그래서 어떤 거? 이번에 불러올 기간 선택해가지고 아 오늘 우리 이번에 이제 부가세 신고해야 되니까 일기 확정 거, 예정보너스 확정 거 불러와야 돼. 뭐 물론 국세청 전자세금계산서 불러와야 되고 국세청 현금영수증도 불러와야 되고 뭐 여신금융협회에서도 불러와야 되고 온라인 매칭도 불러와야 되고 그다음에 통장 내역까지 다 불러와야 돼. 이 선택해서 할 수 있다면 업무 범위를 선택해서 스크래핑 하면은 내역을 막 순차적으로 불러오겠죠. 물론 한두 개 하는 것은 시간이 좀 덜 걸리겠지만 통장까지 불러온다? 그러면 시간이 상당히 delay 되겠죠. 그러려면 이제 커피를 오래 마시고 있다고 해야 돼요. 커피를 한 10분 이상 마시다가 오시면, 물론 이게 내역이 적으면 10분 이내에 처리됩니다. 뭐 간단하게 뭐 1, 2분씩 해서 처리되니까 되지만, 그렇지 않고 6개월치를 더군다나 이렇게 전부 다 하려면 시간이 좀 걸리니까 실시간으로 할 수도 있다는 거, 할 수 없는 거 아니에요. 물론 선택해서 그냥 하나하나씩만 할 수 있고 한두 개씩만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조회할 수 있다는 거예요. 뭐 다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나 그냥 이번에 이게 통장거래만 조회하고 싶어 라고 해서 이렇게 해서 한 군데서 조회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사용하니까 일부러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지 여러분들이 내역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홈택스 간편조회에서도 내역을 알 수 있어요. 물론 이 홈택스에서 보시면 잠깐 화면 잠깐만 봅시다.
예, 보시면 이제 홈택스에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세무대리 들어가서 로그인 들어가서 여기에 있는 내역들, 뭐 부가신고, 성신고 안내문 조회랄지, 뭐 세무대리 공통에 있는 부가세 관련 내역들은 이제 여기서 보는 것도 가능해요. 하지만 어떻게 한다 그랬죠? 세 번 로그인을 해야 된다. 세 번 로그인 한 것뿐만 아니라 금방 또 사용 안 하면 금방 로그아웃 된다. 그럼 또 로그인하고 또 로그인하고 하려면은 굉장히 그것도 시간이 낭비가 되더라. 나는 그냥 거기까지 들어가지 않고 홈택스 간편조회를 통해서 하고 싶어요 라고 한다면 어떻게? 부가신고기간이면 부가세 신고서 자료조회 한번 들어가 봐요. 자료조회 해가지고 아, 나 여기 자료 조회하고 싶어요. 과세기간 뭐 일기고, 일기 확정이고 회사 코드 어디서부터 백두대간부터 시작해서 자 저기 마지막 회사까지 전부 다 하고 싶어. 범위도 설정할 수 있단 말이죠. 이렇게 해가지고 자 해서 내역 쭉 오니까 여기에서 내역 불러오고 싶어요 라고 해서 내역 불러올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회사마다 선택해서, 아니면 전체 선택해가지고 전체 불러오기도 할 수 있어요. 쭉 내역 불러오게. 내가 굳이 로그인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불러니까 너무 힘들어. 야, 불러놓고 보고 싶어. 그 다음에 뭐 부가세 예정고지 세액 조회하고 싶어. 일일이 하나씩 하려니까 조회하려니까 너무 힘들어. 아우 나 그렇지. 일기 예전 거 조회한 거 내역 회사 코드 처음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개인 사업자들 혹은 소규모 법인들 내역도 조회하고 싶으면 이렇게 조회해서 선택해가지고 불러오기 하면 돼요. 불러오기 하면은 예정고지 세액들 쭉 불러와줘요. 예정고지 세액 쭉 불러와서 내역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여기 내역들 보면서 아, 이렇게 됐구나 라고 해서 확인할 수 있게 간편하게 할 수 있게 해놨어요. 얼마나 간편해요. 일일이 들어가서 하나씩 볼 필요 없이. 그리고 심지어는 고지 내역과 체납 내역도 조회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 이 회사가 이번에 예전 고지된 거 된 내역 체납했네 라고 해서 실시간으로 고지 내역 조회하고 고지 내역은 얼마 고지됐고 체납은 얼마 체납됐는지 내역도 전부 다 조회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역을 한 번씩 해보세요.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 수도 있는데 보여드리는 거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하는 게 의미가 있지, 손으로 클릭해보는 게 의미가 있지, 눈으로만 보면은 마치 그거하고 똑같아요. 수학 공부 잘하려고 유명한 수학 강사가 하는 수업만 계속 주구장창 듣는 거하고 똑같아요. 물론 그렇게 듣는다고 들으면 주구장창 계속 들으면은 조금은 나아질 수 있겠죠. 하지만 100번 듣는 것보다 자기 한번 손으로 풀어보는 게 훨씬 더 수학 실력의 발전이 있는 것처럼 뭐다? 이 프로그램도 제가 100번 설명해 드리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한 번씩 들어가서 보는 게 훨씬 나아요. 그래서 엔터 쳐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불러오기에서 뭐 체납 내역 불러오기에서 불러오기 눌러가지고 예, 선택해가지고 뭐 불러오기에서 불러오기 해서 체납 내역 불러오겠습니다. 혹은 체납 내역, 고지 내역이면 고지 내역을 전체 선택해가지고 불러오겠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여러분들 손으로 한번 해보는 게 제일 중요해요. 제가 그렇게 하라고 했더니 저희 사무실에 있는 그 근무세무사 처음에 이제 그 수습 끝난 지 얼마 안 된 세무사가 그러더라고요. 아, 내가 이거 잘못해가지고 실수해가지고 이 망가지면 어떡하냐. 그럴 일 없어요. 여기는 지금 불러오는 거니까 불러온 거 잘못 불러놨다고 프로그램이 뭐 어떻게 잘못되거나 그러지 않아요. 불러온 거예요. 그냥 조회예요, 조회. 이걸 가지고 전송했을 때 우리 프로그램에다가 입력해서 전송했을 때 문제가 생길 수 있지만 조회해온 것은 뭐 수십 번 조회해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사업용 계좌 신고 현황 조회도 마찬가지로 사업용 계좌 뭐 신고 뭐 사업용 계좌 개설 신고하세요라고만 하지 말고 조회해가지고 되는지 한번 보시면 돼요. 해가지고 전체 선택해서 뭐 불러오기 해가지고 사업용 계좌가 뭐가 되는지 쭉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무조건 선택해서 했으니까 뭐 있지만 이렇게 해서 이건 이제 특히 이제 종합소득 신고할 때 편하겠죠. 종합소득 신고할 때 이번에 복식부기 의무가 된 사람들은, 복식부기 의무자들은 사업용 계좌 개설 반드시 의무적으로 해줘야 되니까 의무적으로 안 하면 가산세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현황 일일이 들어가가지고 로그인해 가서 하나씩 하는 것보다 이 세무사랑 프로에서 조회하는 게 훨씬 더 빠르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뭐 말로 뭐 설명 쭉쭉 설명드렸는데, 뭐 보시면 여러분들이 뭐 어렵지 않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내역들 한번 보시면서 보시되 이제 뒤에 이제 저희 수출실적 명세서 조회나 이런 것은 여기서 조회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 부가가치세편 가가지고 부가가치세편에서 수출실적 명세서 작성할 때 그때 불러와진 것을 보여드릴 테니까 이 앞에 설명드리는 것도 보고 한번 설명 여러분들 책에는 이제 책이니까 전체 내용을 전부 한번 쭉 내용을 설명을 해드렸고 이 내역 나중에 수출실적 명세서 같은 경우에는 파트 3에서 파트 3에 있는 부속 명세서 조회할 때 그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